나르시시스트의 말을 듣고 있다 보면 그 사람은 정말 모르는 게 하나도 없는 박학다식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모르는 정보가 없고 모르는 사람도 없는 것처럼 말해요. 주변의 대단한 사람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라며 자기 말이 그 어떤 정보보다 더 정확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이들을 잘 관찰해보면 알맹이 없이 잘난 척하는 소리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누구보다, 그 어떤 사람보다 더 특별하고 더 유식한 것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이 나르시시스트들이 사실상은 정신연령이 크게 낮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들이 잘난 척하고 아는 척하는 것은 자신의 무식함과 무능함을 감추고 싶은 마음, 즉 열등감에서 비롯된 것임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오늘은 이 나르시시스트들이 평소에 자신의 무식함을 감추기 위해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이후로부터는 나르시시스트가 잘난 척하고 아는 척하는 것을 볼 때마다 그것이 자신의 무식함을 감추기 위한 눈물겨운 발버둥이라는 것을 쉽게 알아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아, 이 사람이 지금 자기가 무식해 보일까봐 엄청 신경 쓰고 있구나 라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어쩌면 그들을 불쌍하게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을 좀 사용한다고 해서 무조건 나르시시스트라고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들이 이런 전략을 쓴다는 것이지 이 전략들을 쓴다고 해서 모두 나르시시스트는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암튼 이 전략들을 여러분이 간파하고 나면 그들이 불쌍해 보이기 시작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잘못을 마냥 감싸주고 배려해주는 것이 답이 아니라는 것, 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 알고 계시죠? 나르시시스트는 가족이 아닌 이상은 멀리 떠나는 것이 정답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가족이거나 도저히 멀어질 수 없는 경우라면 제 채널에 나르시시스트를 변화시키는 법, 즉 정서적 호신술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상황이 심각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무식함을 감추기 위해 사용하는 전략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를 민망하게 하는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이들은 상대와 정보를 교류하거나 의견을 주고받아야 할 때 이야기의 시작부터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매끄럽게 본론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일단 상대의 감정을 한 번쯤 꺾고 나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너 이 회사 사장이 어느 학교 출신인지 알아? 아, 잘 모르겠구나. 라는 식으로 상대의 무지함을 짚어내서 민망함을 주는 식으로 이야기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별로 중요한 내용도 아니고 상대가 꼭 알아야 할 문제도 아닌 것을 거론하며 자신이 알고 있는 무언가를 상대방이 모르고 있음을 인지시켜 주려 합니다. 이들에게는 늘 기선제압이 중요하죠. 언제 어디서나 서열부터 정리하고 들어가야 질서가 잡힌다고 생각해요.
이들은 모두가 대장질하기를 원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자신이 먼저 대장이 되어야 한다고 여깁니다. 먼저 깎아내리고 먼저 무시하는 쪽이 먼저 높은 서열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따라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민망하게 하고 깎아내리는 말을 들었을 때 이것이 정말 나를 생각해주는 충고인지 아니면 대장질하기 위해 기선제압하려는 시도인지 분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으로 대화의 소재를 삼으려 합니다. 자기가 공부했던 분야, 상대가 관심 없고 잘 모를 만한 분야의 얘기를 계속해서 하려고 한다는 거죠. 상대가 자신이 잘 모른다고 인정을 하면 할수록 더더욱 그 얘기를 하려 듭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을 더 완벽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가 만일 실수로 잘못된 정보를 말하더라도 상대가 잘 모를 것이며 내가 무슨 소리를 해도 상대방은 그저 귀 기울이고 수긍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되죠. 나르시시스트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기가 전문가라도 된 것처럼 아는 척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정말 그 분야에 대해 진짜로 잘 아는 사람이 나타나서 진짜 제대로 된 내용을 말하기 시작하면 이 나르시시스트는 갑자기 화제를 딴 데로 돌려버리거나 그 자리를 떠나버리죠. 더 이상 자기가 똑똑해 보이지 않기 때문이고 자기가 모르는 게 들통날까봐 도망가는 겁니다. 세 번째, 시도 때도 없이 맞춤법을 교정하려 듭니다. 단어나 문법을 교정하려 들어요. 물론 맞춤법을 교정해주는 것이 상대에게 도움이 될 때도 있고 그 사람의 직업이 문법 교정 전문가라서 자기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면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전혀 교정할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그리고 주로 무례한 방식으로 상대방에게 무안을 주면서 틀린 것을 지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가르치는 이미지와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이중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들이 즐겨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해요. 그런데 잘 보면 사람들의 맞춤법을 교정하느라 지적질하는 그 나르시시스트들이 오히려 맞춤법을 더 많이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말을 맞게 썼는데 맞는 것을 틀렸다고 주장하며 상대를 깎아내리기도 해요. 나르시시스트들을 겪어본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겁니다. 스캇펙은 아직도 가야 할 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충고나 비판은 리더십이나 파워를 행사하는 형태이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이 직접 실력을 쌓아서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지식을 가르쳐 주려고 하지는 않고 지식이 있는 척, 많이 아는 척, 흉내만 냄으로써 리더십과 파워를 누리려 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 대화의 연결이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와, 내가 진짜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을 겪었어 라고 말하고는 더 이상 말이 없는 거예요. 상대가 궁금해서 왜 그러냐고 몇 번을 물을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합니다. 그러다 상대방이 묻고 또 묻고 대답을 계속해서 요구하면 정말 어쩔 수 없다는 듯이 굉장히 아량을 베푸는 톤으로 대답을 합니다.
이게 처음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나르시시스트가 정작 자기가 궁금할 때는 매번 상대방에게 본론부터 말하라고 짜증을 내고 역정을 내는 것을 감안하고 생각해보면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가 궁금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상대가 말해달라고 요구했기 때문에 자신이 어쩔 수 없이 말을 해주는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이들은 때로 혼자서 성질을 부리거나 탄식을 하거나 감탄을 연발하고서는 갑자기 침묵해버리고, 상대가 궁금해서 왜 그러냐고 물으면 한참을 대답을 안 하다가 상대가 자꾸 물으면 짜증을 내면서 겨우 한마디 하죠. 와, 진짜 내가 오늘 인터넷에서 무슨 기사를 봤는지 알아? 그러고는 또 침묵합니다. 상대가 몰라, 그게 뭔데? 라고 또 반복해서 여러 번 물어봐야 또 다음 한 문장이 나오고, 그 다음 한 문장을 들으려면 또 요청을 여러 번 해야 겨우 대답하는 식이에요. 그냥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행동, 그들이 내는 소리에는 아예 신경을 쓰지 않는 게 낫습니다. 다섯 번째, 자기가 아는 것을 상대방이 모르면 면박을 줍니다. 어떻게 이런 것도 몰라? 라면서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은 남들이 모두 알고 있어야 한다는 식으로 말을 해요. 내가 잘 아는 분야가 따로 있고 상대방이 잘 아는 분야가 따로 있다는 것을 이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요리를 전공하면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 운동을 전공한 친구 앞에서 아는 척하는 식입니다. 너 이것도 몰라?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라며 상대를 민망하게 만들죠. 상대방이 다른 분야에 있어서는 자기보다 훨씬 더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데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설마 사람이 그 정도로까지 수준이 낮을 수 있냐고 누군가는 물을 수도 있겠지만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래요. 그 정도로 미성숙한 사람들입니다. 물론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대중 앞에서는 어떻게든 자기 앞에 있는 사람을 존중해주고 칭찬하고 하는 식으로 가면을 쓰고 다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의 본 모습을 잘 모르죠. 여섯 번째, 자기도 잘 모르는 전문 용어를 남발합니다. 상대가 잘 모를 만한 전문 용어를 제대로 뜻도 모르면서 사용합니다. 자신이 이런 어려운 단어도 잘 알고 사용할 줄 아는 아주 똑똑한 사람인 척 하는 거예요. 소수의 사람들만이 알 수 있을 만한 생소한 분야의 전문 용어를 가져다 쓰는데 대화의 흐름에 맞고 안 맞고는 이들에게 문제가 안 됩니다. 어찌됐건 그 단어를 사람들 앞에서 사용함으로 인해서 자신이 좀 더 스마트한 이미지를 갖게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흔히 쓰이지 않는 특별한 단어를 사용하는 특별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거죠. 일반적이고 일상적인 용어만 쓰는 그런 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일곱 번째, 상대의 감정을 지적합니다. 화내지 말라는 말, 흥분하지 말고 얘기하라는 말, 예민하게 굴지 마라, 별것도 아닌 걸로 유난 떨지 마라 등등의 말을 해요. 이것은 내가 지금 너보다 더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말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이들은 의미도 안 맞고 전혀 논리도 안 맞는 말들을 샐러드 섞듯이 마구 섞어서 던지면서 그 와중에 논리적, 합리적, 이성적이라는 단어를 마구 남발해요. 우리 논리적으로 좀 말하자, 좀 합리적으로 대화하자, 좀 이성적으로 말해 등등의 말을 상대방한테 자주 한단 말이죠. 이 나르시시스트는 모든 말을 논리에 안 맞게 비이성적으로 말하고 있으면서 중간중간 상대를 비난하듯이 야, 나는 지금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너도 좀 그렇게 해봐 라고 하는 식의 표현을 늘어놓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이 말뿐인 전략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나는 논리적으로 말하고 있다라고 자기 입으로 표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논리적으로 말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이들의 말에 휘둘리시면 안 돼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저 사람이 지금 논리가 하나도 없이 말하면서 나한테 자기 모습을 투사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캐치하셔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늘 실제보다 아는 게 많은 척합니다. 그리고 워낙 단호하게 자기 의견을 내놓기 때문에 저 사람은 그 주제에 대해 자신이 있나 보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착각하기 쉽죠. 특별히 나르시시스트에게 잘 당하는 사람인 에코이스트들의 경우 사람들이 자기 의견에 확신이 있는 만큼 딱 그만큼 자신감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속기가 쉬워요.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의견에 확신이 있어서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의견이 옳은지 정확한지는 별로 따지지 않아요. 그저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맞는 말이라고 믿고 있을 뿐이죠. 그냥 근거 없는 믿음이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 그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자꾸 민망하게 만들고 죄책감과 수치심을 갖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문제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상황이 악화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찬찬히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어쩌면 나르시시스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여러 정보와 지식이 제 채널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문제가 심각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